종속, 종속 접속사에 관련된 수능 완성 문제 총 여섯 문제 출제가 됐습니다. 자, 종속 접속사에 관련되어 있는 삼십육 번 문제. When he opened his eyes, 그가 그의 눈을 떴을 때 he saw, 그는 saw 보았어요. 무엇을? That 세모 이하를 보았죠. 목적절을 이끌겠죠. 그럼 관계대 어, 접속사 that이 목적절, 즉 명사절을 이끈다면 그 뒤에 완전한 형태의 문장이 나와야겠지요. He was surrounded, 그가 둘러싸였대요. By a group of sea turtles, 즉 바닷거북의 한 무리에 둘러싸였다는 것을 그는 보았다. 따라서 he 주어 was surrounded 동사 by a group 전치사 구형태로 수동태 문장이죠. 완전하네요. 이 문장 that 맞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삼십칠 번 as 또 나왔네요. As 전치사 접속사, as 전치사라면 그 뒤에 자격과 신분의 의미를 나타내는 명사가 나오면 되겠고요. 접속사라면 시간, 이유, 양보, 양태, 추의 의미를 나타내겠지요. As anyone who 주격 관계대명사의 has full on all night, 밤을 샌 사람, 어떠한 사람이 선행사겠죠. Can attest 뭐예요? 증명하듯이 the longer 더 오랜 시간 동안 우리가 have been awake 이전에 previously 이전에 깨어 있었다면 the longer and the deeper 더 길고 더 깊게 we will sleep 우리는 잠을 잘 거예요. To make up 회복하기 위해서, 좀 만회하기 위해서 for the loss 그 손실을 만회하기 위해서 잠을 더 깊게 잘 거다라고 하죠. 따라서 이때 as는 접속사로서 뭐예요? 뭐뭐 이듯이, 즉 뭘 나타냈다? 양태의 의미를 나타내는 접속사이다. 뭐뭐 이듯이, 그쵸? 부사절을 유도하는 종속 접속사 양태의 as. 그래서 어, 밤을 샌 사람들이 뭐 하듯이 증명하듯이 완전한 형태의 문장이에요. 양태 의미의 as 맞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에 the 비교급에 더, 어, the 비교급, the 비교급이 나오는데 이것은 이제 비교급 표현에서 할 수 있도록 할 거고요. 다음 더비 더비 삼십팔 번 It is a homeostatic static mechanism. 항상성의 메커니즘, 기제 또는 뭐 그냥 뭐 그것은 뭐이다? 항상성의 기제이다. That 이하 is가 동사니까 주격 관계대명사 절로서 불완전한 형태의 homeostatic mechanism을 선행사로 갖겠죠. 그래서 그것은 뭐이다? 항상성의 메커니즘이다. that 이하의 메커니즘, independent 독립적인 of the cycles of day and night 낮과 밤의 순환의 독립적인 homeostatic mechanism 항상성의 메커니즘이다. 따라서 주격 관계대명사의 불완전한 형태의 문장을 이끌며 뭐가 되었어요? homeostatic mechanism이라는 선행사를 수식해줬기 때문에 관계대명사 that 맞는 표현이다라고 할 수 있죠. 이거 it that 강조구문 아니에요. 어. 구분을 하고 여러분들이 주어 자리에 it이 나왔을 때 조심하라고 주어의 구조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자, 삼십구 번. Partly in response, partly 부분적으로 in response 반응해서 to 프로이드의 ideas 생각에 반응에 부분적으로 진 피아젯은 suggest that절 이하를 목적절이겠죠? 말하고 있어요. Children 어린이들 up to the age of about seven years까지예요. 그래서 약 일곱 살 정도의 나이까지의 어린이들은 remain locked 잠겨져 있대요. Within 어디에? A self-centered view of the world 세상의 자기 중심적 시각 안에 어, 갇혀 있고요. Which we call 우리 그는 그것을 불렀어요. 뭐야? Cognitive egocentrism 즉 자기 중심성이라고 불렀다라고 하죠. 이때 which는 그래서 그 뒤에 which 이하가 완전이에요? 불완전이에요? 불완전하죠. 이때 called가 동사, cognitive ego, 아, 이 egocentrism이 목적격 보어예요. 그러면 여기에 목적어가 있어야겠죠. 목적어가 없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절이 되겠죠. 그래서 선행사는 뭐가 돼요? A self-centered view가 선행사가 되겠네요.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는 맞는 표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사십 번. This corresponded to a twenty percent annual interest rate that only compounds every five years. This 이것은 correspond 상응하다 어디에? To a twenty percent annual interest rate 이십 퍼센트의 연이율 연이자율에 상응하고 that 그것은 compound every five years. compound 그러면 동사로서 복리로 계산하다. every five years 매 오 년마다 단지 복리로 계산되어지는 주격관계대명사절이에요. 주어가 없죠. compound가 동사니까.
선행사는 뭐가 되고요? A twenty percent annual interest rate가 선행사가 되겠죠. 맞습니까? 따라서 이것도 주격 관계대명사의 불완전한 형태의 문장을 이끌며 맞는 표현이다라고 할 수 있고요. 해석들은 밑에를 조금 많이 좀 참조하셨으면 좋겠고요. 사십일 번 They can know, 그들은 알고 있어요. How close a model이 is, 가까운지, to reality, 현실에 가까운지. By measuring, 측정함으로써. 무엇을 측정하죠? V prime의 the behavior of physical things, 어떤 물질, 물리적 물체의 행동들을 측정함으로써 현실에 얼마나 가까운지를 알 수 있어요. Such as 뭐와 같은 rocks 바위, chemical 화학 성분, and bridge 다리와 같은 물리적 물질들, 물리적인 것들의 어떤 behavior 작용들을 측정함으로써 현실에 얼마나 가까운지 알 수 있다. 자, 여기에서 먼저 설명드리면 문장 중간에 의문사가 나오면 이때 의문사는 백 퍼센트 접속사의 역할을 하게 되고 그 뒤에 기본적으로 주어 동사를 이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how 같은 경우는 의미에 따라서 조금 달라져요. how가 방법을 나타내요. 어떻게 라는 방법을 나타내면 how는 접속사 기능을 하면서 주어 동사를 이끌지만 이끌지만 how가 얼마나 라는 뜻의 정도의 의미를 나타내게 되면 그 뒤에 형용사나 또는 부사가 나오고 그 뒤에 주어 동사를 이끌어요. 이때 형용사와 부사는 이 동사 뒤에서 넘어온 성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how는 정도의 의미일 때 형용사와 부사를 이끌며 접속사의 기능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때 형용사냐 부사냐는 그 뒤에서 넘어온 동사 뒤에서 나오는 성분에 맞춰가지고 여러분들이 해결을 하셔야 된다 그래요. 따라서 그 모델이 뭐이다, 얼마나 가까운지, 즉 얘는 보어 자리인 거예요. 이때 is 뒤에서 넘어온 보어 자리예요. 이때 how는 정도를 나타내고요. 따라서 형용사 보어죠. 아무리 부사처럼 해석돼도 형용사 못 나온다라는 것. 이것은 보어의 문장의 기본 성분, 보어의 이해 이거하고 상충이 되지만 이때 how에 연결시켜서 물어봤기 때문에 접속사 파트에다가 제가 분류를 했습니다. 자, 이것으로서 종속 접속사에 관련되어져 있는 수능 완성에 있는 여섯 개의 문장들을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종속 접속사, 뭐의 용법, 좀 특이한 거죠. 생략, 삽입, 특히 전치사와 관련된 문제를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